아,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면 다 좋아하는 거 아닐까?
어, 그래요.
그리고 항상 접할 수 있는 거고 항상 내가 가까이 있는데 별로 신경을 안 썼던 어, 그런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.
어,
안녕하세요. 서은입니다.
어, 선생님과 이제 어, 운이 좋아지게 하는 이런 물건들을 많이 이제 항상 접해왔는데 이번에도 어, 하나 또 이제 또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.
네. 모든 걸 다 탁탁 다 털리는 느낌이야. <laughs> 제가 예전에 어, 이제 조금 나라 시험도 봐야 되고 좋은 곳도 이제 올라가야 되고 하는 분이 계셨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부적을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, 아, 뭐 어떤 부적을 써줘야지 이분이 진짜 잘 될까요? 하고 이제 구했더니까는 꿈으로 선몽을 주셨던 게 있어요.
음, 음,
근데 그 부적을 해드리고 나서 그분이 좋은 위치에 가셨습니다.
어,
음. 아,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면 다 좋아하는 거 아닐까?
어, 그래요.
그리고 항상 접할 수 있는 거고 항상 내가 가까이 있는데 별로 신경을 안 썼던 어, 그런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.
어, 어,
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과 우리가 말하면은 불의 기운과 물의 기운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.
음,
어, 그리고 음과 양의 조화를 굉장히 잘 가지고 있는 부적과 같은 그런 게 있는데 태극기예요.
태극기네요. 예.
네. 뭐 저도 뭐 가지고 있는 거지만은 저희는 이제 꼭 작두를 탈 때 태극기를 펼친 다음에 이제 작두를 많이 타게 돼요.
음, 어, 그쵸, 그쵸.
근데 저는 어, 그 꿈에서 선몽을 받았던 게 이 태극기예요.
음,
태극기를 어, 경명으로 써가지고 그분한테 부적으로 해드려라. 그러면 그분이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태극기 부적을 제가 이제 뭐 시험을 보거나 아니면 이런 분들한테 많이 이제 써주는 부적 중에 하나예요.
어,
근데 여기가 굉장히 좋은 거는 우리가 태극팔계라 그래요.
네,
태극기는. 태극팔계라 그래서 팔계라는 거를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공공감리라 그러잖아. 이 팔계에 들어가는 이 숫자예요, 이게.
네네. 음,
그러면은 어, 거는 동은 우리가 하늘을 뜻하는 거잖아요.
음,
예를 들어서 그러면 고는 서쪽은 땅을 또, 음, 또 감은 우리가 북쪽에 달이나 물 이런 이제 기운을 갖다가 많이 형상을 많이 지어지는 거고, 니는 남쪽을 해와 이제 불을 많이 상정을 한단 말이에요.
음, 음,
그러면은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. 나한테 필요한 게.
그러게요.
그리고 빨간색과 어, 파란색은 음과 양을 표현한 거잖아요.
음,
그래서 내가 양이 약간 부족할 수도 있어. 음이 약간 약할 수도 있어. 근데 여기 조화롭게 다 가지고 있다는 거지.
음,
흰색은 우리가 천신을 많이 뜻하는 거고 순수함을 많이 뜻해요.
음,
그래서 깨끗함, 정갈함 이런 걸 많이 뜻해 있는 게 태극기에 다 들어가 있어.
음,
그래서 만약에 시험을 치는 학생이 있다든가 아니면 운기가 굉장히 좀 좋아져야 된다 이런다 그러면은 뭐 작은 태극기를 하나 그려가지고 방문에 붙이셔도 되고 아이 책상에 있는데 하나 붙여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조그맣게 태극기를 그려서 지갑에 넣고 다녀요.
음, 음, 음,
지갑에 넣고 다니셔도 굉장히 많이 좋고, 또 이제 뭐 물건의 name tag에 저는 다 태극기로 해놨어요.
어,
그래서 저희 뭐 가방이나 이런 쪽에 보면은 어, name tag이 필요한 곳은 다 태극기 모양. 만약에 이제 어, 내가 항상 뭔가 서류를 작성하거나 이런 분들은 약간 뭐 요즘 태극기 스티커도 많이 있더라고요. 저는 그런 거 많이 활용을 하는데 거기 볼펜에 약간 붙여서 활용을 하셔도 많이 좋으시고요.
음,
또 하나는 뭐 이제 옷 같은데 안쪽에 스티커 형태로 붙여주셔도 굉장히 많이 좋으세요.
음,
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끔가다 이제 뭐 핸드폰 뒤에도 이제 약간 붙여놓거나 어, 이런 걸 많이 해요. 근데 항상 나한테 뭔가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좋은 기운을 상승을 시켜주니까는 어, 활용을 많이 하고, 또 하나는 이제 뭐 우리 뭐 조카들도 학생인데 학생 애들 가방에 제가 막 붙여요, 이렇게.
음, 음,
그러면은 저보고 뭐 하지 말라고 근데 좋은 거야 이러면서 막 붙여주는데, 꿈에 그렇게 이제 할아버지한테 선물을 받고 나서 아 진짜 태극기가 이렇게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구나.
아, 음, 음.
그리고 이게 부적으로서의 엄청난 효과를 지금 발휘하고 있다는 거를 저는 쓰면서 많이 느끼잖아요. 태극기는 어디에 붙여도 제가 볼 때는 다 잘 어울려요. 음, 그리고 좋은 기운이 항상 많이 상승하는 거니까는 어, 괜찮더라고요. 한번 활용을 하셔서 운기 좀 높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